첫 번째 제품은 미닉스 미니 건조기 프로 삼 킬로그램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유명한 제품이고 가성비도 정말 좋은 제품인데요. 출고가가 오십만 원대였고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사십만 원대에 팔리고 있었는데 현재 쿠팡에서 할인 세개 들어가서 삼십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가성비뿐만 아니라 구매 만족도도 높은 제품으로 구매평만 삼천 개가 넘어가고 현재 미니 건조기 시장 업계 일 위의 제품입니다. 미닉스 프로는 기존 모델보다 업그레이드된 기능을 자랑합니다. 빠르고 강력한 건조 성능뿐만 아니라 섬세한 의류 건조를 위한 강력 모드와 울섬세 모드가 추가되었습니다. 보통 미니 건조기에는 없는 모드들인데 이 모델에서는 드물게 이러한 고급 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엘이디 모드 기능이 추가되어 드럼 내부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삼 킬로그램 용량이지만 한 번에 긴팔 티셔츠 여덟 장 정도는 무난하게 건조가 가능해 실용성도 꽤 괜찮습니다. 굳이 단점을 꼽자면 소음이 의외로 크다는 리뷰가 몇몇 개 있다는 점입니다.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구매 전에 이 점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할인이 금방 끝날 수 있기 때문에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빠른 구매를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은 위닉스 컴팩트 건조기 사 킬로그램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깔끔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디자인상을 받은 경력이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실내에 두어도 미관을 해치지 않는 디자인이 참 마음에 듭니다. 가격도 상당히 괜찮은데요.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삼십만 원대 중반에 판매되었던 제품인데 현재는 삼십만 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사 킬로그램 용량 모델 제품치고 이 가격대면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대로 보입니다. 이 건조기는 내부에 온습도 센서가 있어서 옷감의 상태를 감지하고 적절한 건조 시간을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이 센서 덕분에 옷이 딱 필요한 만큼만 건조되어 옷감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십 분 이내로 빠르게 건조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필터 관리도 용이해 사용자 편의성도 좋은데요. 이 제품의 필터는 마이크로메쉬 소재로 만들어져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건조기 사용 후 물로 씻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조작부는 터치식으로 되어 있으며 표준 모드, 빠른 건조가 가능한 스피드 모드, 그리고 살균 건조 모드 등 다양한 모드를 제공합니다. 소음 수준은 사십사 데시벨로 일반적인 대화 소음보다 조금 높은 정도입니다. 굳이 단점을 꼽자고 한다면 이 제품도 소음이 의외로 높다는 리뷰가 있는데요. 리뷰에 따르면 상세 페이지와는 다르게 평균 오십 데시벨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구매 전 이 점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미디어 스텐 프로 삼 킬로그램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가 진짜 좋은데요. 현재 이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판매량도 상당히 높고 사용자 후기도 좋은 제품입니다. 이십만 원대로 구매 가능한 제품은 이 제품이 거의 유일무이하지 않나 싶습니다. 가격은 저렴하지만 상당히 스마트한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에이아이 스마트 건조 시스템을 탑재하여 빨래가 덜 마를 경우 자동으로 건조 시간을 연장하고 빨리 마르면 자동으로 종료되어 옷감 손상을 방지합니다. 프리미엄 등급 건조기에 주로 사용되는 양방향 건조 기능도 있어 옷이 엉키지 않으며 먼지도 효과적으로 제거됩니다. 덕분에 옷을 부드럽고 구김없이 건조할 수 있습니다. 필터는 반영구로 사용이 가능해 사용자 편의성도 좋은 편이며 오래된 의류나 냄새 나는 의류의 먼지를 털고 탈취까지 해주는 의류 케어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또 배관 연결 키트가 제공되어 먼지와 연기가 실내로 유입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굳이 단점을 꼽자면 배송 불만 후기를 여러 개 발견했는데요. 배송 도중에 찌그러진 것 같다는 리뷰가 몇몇 개 있었습니다. 구매하시면 배송 후 제품 상태를 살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히츠 유브이 라이트입니다. 이 제품도 많이 팔린 스테디셀러 제품 중 하나인데요. 현재 쿠팡에서 이십이 퍼센트 할인을 때려서 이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삼십만 원대였는데요. 할인이 언제 끝날지 몰라서 되도록 빠르게 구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제품은 모드는 다양하지만 조작이 쉬운데요. 다양한 건조 모드를 제공해 섬세한 옷감부터 두꺼운 옷까지 다양한 의류를 손상 없이 건조할 수 있으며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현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조작도 직관적입니다. 다소 아쉬운 점은 건조 중 남은 시간이 뜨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바쁠 때 이 점은 확실히 불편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매 전 이 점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제품인 한일 미니 건조기 오 킬로그램 모델은 무난하게 사용하기 정말 좋은데요. 일단 한일이라는 기업 자체에서 나온 제품들이 대부분 기본기가 충실한 편입니다. 용량이 오 킬로그램인 만큼 앞전에 소개해드린 제품들보다는 약간 가격대가 있는데요. 현재 삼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쿠팡에서 할인 중이기 때문에 할인이 끝나면 가격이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대형 건조기는 부담스럽고 삼 킬로그램 용량이 부족하게 느껴질 때 사용하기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 건조기는 항공기에서 사용하는 피티씨 히터를 적용하여 소음을 줄이면서 빠르고 효율적인 건조가 가능합니다. 필터는 이중 구조로 되어 있어 먼지 등의 이물질을 잘 걸러주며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어 옷감 손상을 줄이고 고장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잡다한 기능 없이 기본기 충실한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굳이 단점을 꼽자면 후기의 용량이 큰 것은 좋지만 소음도 크다는 후기를 몇몇 개 발견했다는 점입니다. 구매 전 이 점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품을 구매하고 싶으시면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